창원 진해구에 형성된 근대역사 문화공간이 국가 등록문화재로 등록됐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 계획도시의 모습과 건축유산의 보존 가치가 높은 평가를 받았기 때문인데요.
진해 근대역사문화공간 국가등록문화재 등록 의미와 가치를 전문가와 짚어보겠습니다. 창원시 문화유산 육성과 이병선 학예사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학예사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창원시청 문화유산 육성과의 학예연구사 이병선입니다.
네, 진해 근대문화 역사공간이 문화재청으로부터 국가등록문화재로 최종 등록된 소식부터 전해주시죠.
저희 창원시는 이천이십 년 문화재청 공모사업인 근대역사문화공간 재생활성화 사업에 신청해서 작년 연말에 저희가 최종 조사 대상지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현지 조사하고 문화재위원회를 거쳐서 십일월 사일 날 최종 등록 고시가 되었습니다. 작년부터 우리 지역민들과 함께 준비해온 것들이 이렇게 결실을 맺을 수 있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참 반가운 소식인데요. 실제 보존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합니다.
진해 근대 역사 문화 공간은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 계획 도시입니다. 그래서 당시 진해의 도시 평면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고 일제 강점기부터 해방 이후의 구도심의 근대 도시 경관과 건축 유산이 집중적으로 보존되고 있어 보존 활용 가치가 높다고 평가받고 있었습니다. 특히, 어, 대각선 가로 체계에 따라 도로 모서리에 자리 잡은 뾰족집의 형태로 유연한 공간 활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육각집, 그리고 창선동 근대상가 주택, 대흥동 근대상가 주택과 현재까지도 군사 행정도시의 생활 모습이 남아있는 태백연숙, 항해당 임판사, 일광세당 등, 등 총 열 건의 문화유산이, 어, 우리 근대 도시의 변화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국가등록문화재가 되면서 최대 오백억 원 가까운 예산을 지원받게 됐는데요. 앞으로 진해 근대문화 역사공간의 발전 방향이 어떻게 될까요?
진해 근대 역사문화공간 조성사업은 오 년간 연차적으로 총 사업비 최대 오백억이 투입될 계획입니다. 우선 이천이십 년부터 종합정비 계획을 수립하여 도시경관정비, 역사경관 복원, 건축물 가로입면 복원, 보행자 도로 정비 등 보존 기반을 구성하는 사업을 우선적으로 추진하고 지역민들과의 참여로 상생 협력할 수 있는 활용 기반 조성 사업을 공모 사업으로 추진할 계획에 있습니다. 진해 구도심이 근대 문화유산이 국가 등록문화재로 등록돼서 그 가치를 인정받은 만큼 저희는 이곳을 역사교육의 장, 관광명소로 조성해서 지역민들과 상생할 수 있는 특화된 근대 문화유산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병선 학예사와 앞으로 기대가 되는 진해 근대 문화역사 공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습니다.